시간이란 무엇일까? 시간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흐르고 있었고 우리가 사라진 뒤에도 계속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느껴집니다. 어떤 날은 한 시간이 일 분처럼 지나가고 어떤 순간은 십 초가 십 분처럼 늘어나는 경험을 하죠. 또 과학적 관점에서는 시간이 공간처럼 존재하는 차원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철학에서는 시간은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일 뿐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은 실제로 무엇일까요? 우리는 시간 속을 지나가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바로 시간을 만들어내는 존재일까요? 오늘은 이 오래된 질문을 현대적 관점에서 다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부 시간은 존재하는가? 시간은 실제일까요? 환상일까요? 고전 물리학에서는 시간이 절대적이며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흐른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오면서 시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관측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 빠르게 움직이면 시간이 느리게 흐르고 강한 중력에서는 시간이 더 천천히 흐르는 것이죠. 이런 과학적 사실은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의 직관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과연 시간은 정말 흐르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느끼도록 진화한 것일까요? 이 부 인간이 느끼는 시간의 심리학. 우리가 느끼는 시간은 철저히 주관적입니다. 즐거운 시간은 짧고 고통스러운 시간은 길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주의 집중의 밀도라고 설명합니다. 뇌가 더 많은 정보를 처리할수록 시간이 길게 느껴지고 무의식적으로 흐를 때는 짧게 느껴지는 것이죠. 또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이유는 비율 원칙 때문입니다. 열 살에게 일 년은 전체 삶의 십 퍼센트지만 쉰 살에게 일 년은 이 퍼센트에 불과하죠. 즉, 시간이 짧아진 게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비교하는 기준이 달라진 것입니다. 삼 부 시간과 기억의 관계. 우리의 시간 감각 대부분은 기억에 의해 구성됩니다. 기억이 풍부한 날은 길게 느껴지고 반복적인 일상이 이어지는 날은 짧게 사라져버립니다. 기억이 곧 시간의 길이가 되는 셈이죠. 그래서 여행을 가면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이유도 낯선 정보를 많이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삶의 시간은 기억의 총량에 의해 결정될지도 모릅니다. 사부 미래는 존재하는가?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우리는 항상 미래를 상상하며 살아갑니다. 물리학적으로는 블록 우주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과거, 현재, 미래는 모두 이미 존재하며 우리는 그중 특정 부분을 지나가는 것일 뿐이죠. 하지만 반대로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미래가 확정되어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선택을 통해 미래를 열어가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즉, 미래는 이미 존재하는 동시에 아직 존재하지 않는 모순적인 공간일 수 있습니다. 오 부 시간의 철학. 우리는 시간의 주인인가? 철학적으로 시간은 인간이 세상을 이해하기 위한 언어이자 구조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칸트는 시간은 인간 인식의 틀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죠. 즉, 시간은 세계의 본질이 아니라 인간이 세계를 해석하는 방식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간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존재하는 것일까요? 지금이라는 순간을 인식하는 존재, 바로 인간이 시간을 정의하는지도 모릅니다. 육 부 시간을 잘 산다는 것의 의미. 시간을 아는 것은 결국 삶을 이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통제할 수 없지만 시간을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기억하느냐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빠르게 느껴진다면 어쩌면 우리가 너무 익숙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시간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지금이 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간은 삶의 길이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깊이가 결정됩니다. 시간은 어쩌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더 많은 통찰과 흥미로운 미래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